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12회 국회 임시회 제1차 국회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회의의 의사일정은 간사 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강성희 국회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악수하면서 국정기조를 바꿔야 한다 말한 후에 즉시 경호원들에게 입을 막힌 채 여러 명에게 제압당하면서 사지를 끌려나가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정치적인 책임을 넘어서 법적 책임까지 문제되는 이런 중요한 일이 발생했는데 대통령실과 경호처 관계자 전원이 불참했습니다. 국회를 얼마나 우습게 알면 매번 운영위가 소집될 때마다 저희들이 의사진행 발언만 하고 해산하게 만드는지.
대체 왜 비서실장과 경호처장은 이 자리에 나오지 않은 것입니까? 예전에 과거 유신 시절에 차지철이 야당 의원들한테 여러 가지 물리력을 행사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지만 이렇게 민주화가 되고 문민정부 이후에 어떻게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을 경호처 직원들이 함부로 대하는 일이 있었습니까?
대통령의 심기 보존을 위해서 과잉 대응하고 대통령 본인은 배우자 심기 보존을 위해서 정치적 중립을 어기면서까지 불법 과잉 대응하는 블랙 코미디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국회 운영위원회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대통령 사과와 경호처장 파면을 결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회 운영위원회가 이렇게 단호한 모습을 가질 때 대통령실이 그리고 행정부 기관들이 국회에 대한 무시 그리고 국회의원들에 대한 무시 관행이 저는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여야 간사 합의 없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소집이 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을 표하고요. 그리고 운영위 소집이 남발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을 정쟁에 매번 이렇게 끼게 하려고 하는 이런 행위들은 정말 좀 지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보당 강성희 의원의 이번에 그 돌출 행동에 대해서는 경호법상 명백한 경호법 그 위반이었기 때문에 경호원들이 이격 조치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회의 의사일정과 관련해서는 간사 간에 계속해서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이제 좀
사내를 선포합니다.
빨리 합의를 하든가 대통령 비서실을 출석하게 해주십시오.
간사 간에 협의하십시오.
간사간 협의 언제까지 계속 합의만 할 겁니까?
이양수석님 좀 합의를 하시든가 빨리.
아니, 지금 합의만 하고 언제 운영이 이루어질 거예요?
아, 이양수석님이 빨리 합의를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합의만 하자고 하는 게 어딨어요?